올해 방산 수출 대상국이 전년 대비 3배가 늘어나고 최근 2년 평균 방산 수출액이 150억 달러 이상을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방부는 이러한 성과를 통해 지속가능한 방산 수출 확대 발판을 마련한 해가 됐다고 평가했습니다. 김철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2023년 방산 수출은 전년 대비 수출 대상국이 4개국에서 12개국으로 확대되고 주요 수출 무기체계도 6개에서 12개로 늘어난 것이 큰 특징입니다. 이를 토대로 올해 방산 수출 실적은 2022년 대비 일부 감소했으나 최근 2년 평균 150억 달러 이상을 달성했다고 국방부가 밝혔습니다. 특히 지난해에는 폴란드 수출이 전체 수출의 72%를 차지했으나 올해는 폴란드 외 지역에 대한 수출 비중이 68%를 차지했으며 그 규모도 2.5배가량 커진 것이 눈에 띕니다. 우리 정부는 방산 수출 확대를 국정과제로 삼고 대한민국의 미래 신성장 동력이 되도록 범정부 차원의 적극적인 지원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가장 중요한 방산협력 파트너인 폴란드와의 2차 이행계약에 총력을 기울일 계획입니다. 폴란드의 현지화 계획을 최대한 반영하고 양국의 상호 이익이 되는 내용을 우리 정부 고위급과 방산업체를 통해 적극 설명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또 중동 권역과의 협력도 지속 추진하고 공동 연구개발과 기존 수출 무기 체계의 성능 개량 등 다양한 방법으로 협력을 확대합니다. 캐나다 잠수함 사업과 미국 훈련기 사업 성사를 위한 범정부 차원의 지원도 추진할 예정입니다. 국방부는 기업의 수익과 경쟁력을 제고하고 첨단 장비의 군 전력화로 경제와 안보에 동시에 기여하는 방산 수출 확대를 위해 앞으로도 지원을 아끼지 않을 계획입니다. 국방뉴스 김철환입니다.